기초부터 JLPT 대비까지 딱 한 권에. 안녕하세요. 독학 일본어 필수문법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사 장 동사 접속별 문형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과인데요. 어, 동사 타형과 관련된 문형들 여섯 개 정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제일 처음에 나온 거 지금 보시면 타 아토데 라고 돼 있어요. 뒤 후자를 쓰고 읽는 법은 아토거든요. 그걸 동사의 타형에 예, 아토 한 다음에 뒤에 데 붙여서 뭐뭐 한 후에처럼 A 한 후에 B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A의 일이 이 B의 일보다 먼저 일어난다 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예문 볼까요? 宿題をした後でゲームをします. 숙제를 한 후에 게임을 합니다. 숙제한 다음에 게임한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죠? 자, 예, 宿題をする니까 시다로 바꿔서した後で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봅시다. 電車を降りた後で 예, 傘を忘れたことに気づきました. 전철을 내린 후에 우산을 잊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降りる降りた後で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철을 내린 후에 내린 다음에 이제 우산이 없는 것을 아, 알아챘다라는 느낌이 되겠죠. 여러분, 気づきました의 기본형은 気づく예요. 깨닫다, 눈치채다 이런 의미인데요. 우리말로는 어떤 어떤 것을 깨달았다라고 보통 조사 을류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気づく는 일본어로 얘기할 때는 앞에 조사 니가 옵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참고까지 말씀드렸고 그럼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갈까요? 자, 이번에는 타 고토가 아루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고토는 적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는 이, 그 다음에 아루는 있다인 거 아시죠? 그래서 타고토가 아루라고 하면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 된 거겠죠. 자, 어떤 경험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私は沖縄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 저는 오키나와에 간 적이 있습니다. 오키나와에 간 경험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이끄는 아시죠? 예외였어요. 이타로 바꿔주신 다음에 고토가 아리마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예문 봅시다. 예, 샤브샤브와 다베타코토가 아리마센 이라고 되어 있네요. 샤브샤브는 먹은 적이 없습니다. 어, 샤브샤브라는 것을 먹어본 경험이 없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은 타베루죠. 그러니까 타베타 고토가 한 다음에 어, 경험이 있으면 아루이지만 없으면 나이 해서 고토가 나이라고 하거나 정중하게 말하려면 고토가 아리마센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 알려드렸는데 하나 참고로 지금 고토가 아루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뭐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에, たこともある. 예를 들면 에, しゃぶしゃぶは食べ 아, 私は沖縄に行ったこともあります 라고 하면은 저는 오키나와에 간 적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뭐뭐 한 적도 있다라고 할 때는 たこともある 라고 어, 해석을 하시고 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질문하고 답하는 형식으로 해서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어, 사용을 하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질문이 이거예요. 日本語能力試験を受けたことがありますか? 자, たことがある를 가지고 질문할 때 たことがありますか? 라고 물어볼 수 있네요. 그리고 試験を受ける 시험을 보다 할 때 見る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럼 시험지를 보는 게 될 수가 있으니까 시험을 치르다라는 의미의 시험을 보다는 試験を受ける입니다. 그래서 試験を受けたことがありますか? 이렇게 일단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긍정으로 대답하고 싶다 할 때는 ある로 물어봤으니까 はい,あります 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はい,受けたことがあります 이런 식으로 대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부정으로 대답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いいえ、ありません으로 대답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受けたことがありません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셔도 됩니다. 자, 다 이런 식으로 묻고 답하는 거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까지 예, 알아주시고요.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たほうがいい입니다. 이거 ほうがいい 익숙하시죠? 그죠? 쪽이 편이 좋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상대에게 예, 조언이나 충고를 예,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예문 볼까요? 怪我をしたときはすぐに病院へ行った方がいいですよ。怪我をする가 다치다예요. 다쳤을 때는 바로 병원에 가는 편이 좋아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病院へ行く니까 行った方がいい,行った方がいいですよ. 충고 조언이니까 요 넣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健康のためには野菜をたくさん食べた方がいいですよ. 네요. 건강을 위해서는 예, 채소를 많이 먹는 편이 좋아요. 라고 되어 있네요. 食べる,食べた方がいいです,いいですよ. 이런 식으로 또 요를 써서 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참고로 우리 ために 배웠었죠. 그죠? 어, 그거 명사랑 사용할 때는 여기 の 사용해서 のために라고 합니다. 우리 플러스의 내용 나와 있었죠. 그때. 오케이. 그것도 체크 한번 다시 해주세요. 자, 어쨌든 간에 たほうがいい는 뭐뭐 하는 편이 좋다라고 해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예, 다음 거 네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たりたりする가 되겠습니다. 동사를 타형으로 만든 다음에 뒤에 り리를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する를 붙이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한다, 아니면 뭐뭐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도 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예시나 병렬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용 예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週末は友達に会ったり買い物に行ったりします. 되겠네요. 주말에는 친구를 만나거나 쇼핑을 하러 가거나 합니다. 되겠습니다. 会う니까 会ったり行く니까 行ったり고요. する 정중하게 します라고 했네요. 두 번째, 昨日は家で本を読んだりアニメを見たりしました. 어제는 집에서 책을 읽기도 하고 애니메이션을 보기도 했습니다. 読む니까 読んだり 이렇게 되네요. 그죠? 예, 타형으로 바꿀 때 だ로 되는 것은 だり 형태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見る니까 見たり 됐고요. 역시 しました 과거형으로도 사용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父は仕事で韓国と日本を行ったり来たりしています. 아버지는 일로 한국과 일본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行く니까 行ったり, 그 다음에 来る니까 来たり. 그래서 行ったり来たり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네요. 직역하면 가거나 오거나, 가기도 하고 오기나, 오기도 하고 일 텐데요. 그냥 의역하면 왔다 갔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たりたりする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이 たりたりする의 경우는 지금 동사만 설명을 드렸는데 동사 외에도 명사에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学生だったり主婦だったり라고 해서 학생이거나 주부이거나 그 다음에 뒤에 する 붙여서 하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또 나형용사의 경우에는 예를 들면 不安だったり心配だったり라고 해서 불안하거나 어, 그 다음에 예, 걱정이거나 어, する 붙여서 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이 형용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優しかったり 예, 怖かったりします 해서 예, 상냥하거나 아, 무섭거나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 자세하게 이백팔십일 페이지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たまま입니다. 동사의 타형에 まま가 붙은 거네요. 이거 무슨 의미일까요? 같은 상태가 변하지 않고 계속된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는 뭐뭐한 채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할까요? 昨日はテレビをつけたまま寝てしまいました. 어제는 텔레비전을 켠 채 잠들어 버렸습니다. テレビをつける, 티비를 켜다거든요. 그래서 つけたまま, 켠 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예, 髪の毛が濡れたまま寝ると髪の毛が傷みます 라고 되어 있네요. 髪の毛 머리카락이에요. 예, 濡れる 젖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濡れる濡れたまま 젖은 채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이렇게 뭐뭐 한 채 たまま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또 익숙한 거 나왔네요, 여러분. ところだ 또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앞에 동사에 타형이에요. 그래서 뭐뭐한 참이다. 지금 막 뭐뭐한 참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요. 어, 동작의 직후이다. 지금 막 끝낸 참이다. 이런 뉘앙스로 사용이 됩니다. 자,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한번 또 예문 볼까요? 저도 어, 帰ってきたところです. 마침 막 돌아온 참입니다. 지금 막 돌아와서 신발 벗고 지금 현관에 에, 저기 들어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에, 지금 막 돌아와서 바로 이제 옷을 갈아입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막 돌아온 참이다 라고 할 때는 帰る,帰ってくる,帰ってきたところです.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今授業が終わったところです. 지금 수업이 막 끝난 참입니다. 어, 수업이 지금 종이 띠리리리 쳐서요. 그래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교실을 나가는 참. 그래서 지금 수업이 막 끝난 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終わる,終わったところです. 이렇게 사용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동사의 타형에 관련된 문형 여섯 개 다 배워봤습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요거랑 관련돼서 조금 더 필요한 내용 같은 거 플러스에 아주 내용 많이 담겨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플러스 내용 계속 다 체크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눈에 정리하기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부 동사의 타형이 붙는 거예요. 뭐뭐 한 후에는 뭡니까? 일본어로? た後で. 자, 그럼 이야기한 후에는요? 話した後で. 좋아요. 자, 뭐뭐 한 적이 있다는요? たことがある. 그럼 얘기한 적이 있다? 어, 話したことがある 이네요. 자, 뭐뭐 하는 편이 좋다는요? た方がいい. 이야기하는 편이 좋다? 話した方がいい. 좋고요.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한다. 뭐뭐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도 한다는요? たりたりする. 자, 그죠? 그래서 이야기하거나 보거나 한다라고 하려면 話したり見たりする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뭐뭐 한 채는 뭐였어요? たまま 였습니다. 그러면 이야기한 채라고 하려면 話したまま 좋고요. 마지막입니다. 지금 막 뭐뭐 한 참이다, 끝낸 참이다 라고 하려면 음, たところだ. 끝낸 참, 끝난 참이다. 막 뭐뭐한 참이다. 역시 좋습니다. たところだ입니다. 그러면 막 이야기한 참이다 라고 하려면 話したところだ가 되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동사의 타형에 관련된 문형 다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형, 어, 여러 가지 관련된 문형 시리즈는 여기 사 장은 여기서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다음, 어, 앞으로 한 여섯 개 남았나요? 어, 삼십 강까지 심화 문법 표현 들어갈 겁니다. 어려운 내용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긴장 풀지 마시고 끝까지 계속 함께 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